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새로운 책 미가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루 만에 미가서를 다 살펴보는 날이에요. 한 권을 어떻게 하루에 다 살피냐? 괜찮아요. 미가 7장이지만은 장수로 따지면 3장 반밖에 안 됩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한 집중해서 보시면 한 30분 정도? 30분, 20분, 30분 정도면은 충분히 통독할 수 있는 분량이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마음을 편히 가지시고 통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 책의 예언서를 살펴봤죠. 계속 예언서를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생소하지 않을 거예요. 이 예언자들은 특히 그 심판과 구원 메시지, 전형적인 그 구조를 가지고 메시지를 가지고 이렇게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읽으실 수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각 예언자들을 보면은 그 시대적인 상황과 맥락에 따라서, 부르심에 따라서 메시지의 포인트가 좀 다릅니다. 비슷한 톤이긴 하지만, 비슷한 구조긴 하지만은 공격 대상이 좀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그 부분들만 잘 염두에 두시고 읽으시면 오늘 미가서를 읽고 여러분들이 적용하는데 은혜 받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1장 1절을 보시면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미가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딱 떠오르는 사람 없습니까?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 활동했던 선지자 누굽니까? 이사야. 우리 어제까지 살펴봤던 선지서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성경 기록 이 66권 배열 순서를 읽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어떤 순서를 읽고 있습니까? 친절하게 제가 연대기를 따라서 배열을 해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사야 말씀을 읽고 그 다음에 미가서를 읽으면 둘 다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비슷한 맥락에서 읽으시면 읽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데 일단 뭐 구조를 보면 1, 2 심판 구원 왔다 갔다, 3, 4, 5 심판 구원 왔다 갔다, 세 번째 6, 7 심판 구원 왔다 갔다, 이렇게 구조가 돼 있습니다. 뭐 어렵지 않죠. 말씀드렸듯이 그럼 미가는 어떤 포인트로 심판 메시지를 전했는가? 1장 7절을 보시면 일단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 목상들을 다 깨뜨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우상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합니다만 핵심 메시지가 또 그게 아니에요. 2장 1절을 보시면 이게 핵심이에요. 2장 3장이 사실 핵심인데 지도층의 불의를 무섭고 구체적으로 좀 매섭게 심판 메시지를 던집니다. 2장 1절 보시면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권력자들인 거죠. 그 한 줌도 안 되는 거 권력을 가지고 권력을 좀 뭐합니까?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밭들을 탐하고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누구의?
그 사회적 힘이 없는 연약한 자들, 그 사회적 약자들을 누가요? 그 유다의 지도층들, 힘 있는 자들이 밭과 집과 산업을 강탈하고 빼앗는 그런 불의를 저지른다. 그러면서 그것을 이제 고발을 하고 있어요. 누가 떠오릅니까? 북이스라엘의 사회적 불의를 고발했던 아모스가 떠오르죠. 미가는 아모스 친척 같아요, 신학적으로는. 그래서 미가는 남유다의 아모스다. 그렇게 학자들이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3장 1절을 또 봅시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하는 것이 너희 본분이 아니냐. 또 누구를 향해서 예언을 합니까? 심판 예언을 합니까? 우두머리와 통치자들. 지도층의 불의에 대해서 또 심판 메시지를 던지는데 2절, 3절, 4절을 보면은 좀 잔인한 그런 표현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비유고 은유죠. 뭐 제사를 지낼 때 뭐 고기들을 막 발라내고 막 삶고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뭐 요리할 때 그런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거는 그 지도자들이 마치 백성들을 그 솥에다가 삶아서 푹 구워서 그냥 자기들이 정말 다 이렇게 벗겨 먹는다는 거예요. 예. 하루 남기지 않고 이 가난하고 연약한 백성들의 그걸 다 털어가지고 먹는 지도자들을 고발을 합니다. 그리고 이 3장 5절을 보면은 이제 이걸 그때 당시에 그런 지도자들이 그런 나쁜 짓을 저지르면, 사회적 불의를 저지르면 견제하는 장치가 있죠. 그게 누구냐면 예언자들이에요. 선지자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율법의 정신은 뭐냐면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같은 그런 이웃들을, 약자들을 섬기고 사회적으로 보호하고, 그게 이제 율법이 중요한 정신 아닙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데 이걸 율법의 정신을 잘 지켜야 되는 게 이제 지도자들의 할 일이고, 이걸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이제 예언자들을 보내가지고 율법 제대로 안 지키냐? 너희들 죽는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5절 보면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입에다가 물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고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면 전쟁을 준비한다. 마치 오늘 그런 것 같죠. 뭐 헌금 잘 내고 목사에게 충성하고 그러면은 이제 설교 시간에 복을 빌어주고. 요즘은 막 그렇진 않는 것 같아요. 예전에 좀 많이 그랬던 것 같고. 근데 이제 막 목사님한테 대들고 막 항의하고 막 그러면은 강단에서 저주를 퍼붓고 센소리를 하고 막 그런, 예전에, 요즘은 좀 그렇지 않고 예전에 좀 그러신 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막 예를 들면 이제 그런 예언자들의 모습을 예언합니다. 예언자들의 윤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견제 장치도 무너졌고, 그러다 보니까 이 권력자들은 응? 그런 자신들의 한 줌도 안 되는 권력 가지고 그렇게 힘을 부리면서 약한 자들을 털어먹는 그런 시대가 바로 이사야가 활동했던 시대고 미가가 활동했던 시대다. 그래서 2장 6절 보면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그래서 진짜 참된 예언을 하는 자들. 그래서 3장 8절 보면 오직 나는, 미가죠. 미가와 같은 그런 참된 선지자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이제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용기로, 성령의 충만 용기로 그들에게 막 얘기를 하지만은 그 우두머리들, 통치자들, 이 권력 있는 자들은 이 예언자들을 입을 권력으로, 힘으로 동원해서 이제 막으려고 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가의 메시지가 어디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지 여러분들 좀 짐작을 하실 겁니다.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좀 여러분들 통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물론 소망의 메시지도 나오죠. 4장 6, 7절 보면은 그래서 결국 이제 너희들이 앞에 보면 이제 망하게 될 것인데, 심판 예언할 때 결국 그래서 나라가 망할 거예요. 그 지도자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나라가 망하면은 제일 피해를 보는 게 백성들도 피해를 보겠지만 가장 많이 피해를 보는 게 그 구조 안에서 백성들을 뽑아먹었던 그 지도자들이 이제 뽑아먹을 게 없는 거예요. 걔들도 똑같이 포로로 사로잡혀 가기 때문에 나라를 잃으면, 망해버리면 그 일을 그만둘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니들 때문에 망하게 돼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4장 6, 7절 보면은 남은 백성들이 멀리 쫓겨갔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기억하셔도 돌아오게 될 것이고, 그걸 왜 그러냐 하면은 다윗의 언약 때문이죠. 그래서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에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 때문에, 지도자들의 죄 때문에 유다를 망하게 하실 거지만 하나님의 때에 돌아오게 될 것이고, 돌아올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의 자손을, 다윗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자손이신 예수님을 보내셔가지고 이제 새로운 정의와 공평과 평화의 시대가 예수 아래에서 다스리시는 메시아 왕국을 세우게 될 것입니다. 뭐 비슷한 예언이 또 반복되는 거죠. 5장 7절 보면 야곱의 남은 자, 8절 보면 야곱의 남은 자. 그래서 결국 남은 자들을 다 모아서 메시아 왕국을 건설하게 될 그런 소망의 메시지도 함께 주고 있습니다. 핵심 주제. 근데 여러분들 딱 읽어가다가 6장 6, 7, 8절 가면 딱 여러분들 멈추고 꼼꼼하게 한번 보십시오. 이게 미가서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6절 보시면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이제 뭔가 신앙인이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뭘 좋아하실까? 하나님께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강단에다 예쁜 꽃꽂이를 화려하게 만들어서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 <laughs> 막 이런 생각을. 그래서 6장 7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여러분 기름은 언제 흘러요? 짐승을 잡으면 기름이 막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1억, 10억, 100억을 헌금하고 바치고 나의 부동산을 다 바치고 나의 모든 재물을 다 바치면 하나님께서 이 재물을 가지고 기뻐하실까? 막 이러면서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내 자식이라도 바칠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내 모든 것을 다 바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어떤 것을 기뻐하실까? 그런 고민하는 예배자의 제사자의 모습을 얘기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우리도 신앙이 뜨겁고 그러면 하나님의 모든 것을 막 다 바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샘솟아 오르잖아요. 그죠? 예전에도 어떤 분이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자기의 이제 그런 신앙에 이제 뜨거움이 있는데 뭘 하면 좋겠냐. 그래서 막 약간 뉘앙스는 신학교로 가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으신 것 같고, 막 그래서 우리가 뭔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듣고 또 은혜를 받고 또 신앙을 가지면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 대단한 걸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생겨요. 막 뭐라도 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그랬죠. 기특한 생각할 때 조심해야 된다. <laughs> 제가 전에 사역했던 교회 목사님이 늘 하셨던 말씀이 기특한 생각이 떠오를 때 가장 위험할 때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왜냐하면 너무 자기의 마음이 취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뭘 좋아하시는가? 여러분, 미가 선지자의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미가 6장 8절이 이제 핵심 구절인데 우리 7장 18절 보시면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이게 미가의 이름 뜻이에요. 여호와 같은 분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이제 미가의 이름 뜻입니다. 여러분, 여호와께서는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여러분 절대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만든 어떤 조각물이 아니에요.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만들어낸 어떤 그런 창조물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지. 하나님은 홀로 계시고 하나님은 독자적이시고 객관적이시며 실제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인격을 가지고 계시고 뜻과 계획과 경영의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그분은 하나님의 구속 경영을 자신의 경영의 그 뜻을 가지고 쭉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고 역사의 휘장에 가려져 있지만 그 뒤에 계시면서 역사를 자기의 뜻을 펼치기 위해서 역사의 현장을 사용하시면서 처음부터 알파 오메가까지 쫙 끌고 가시는 분이십니다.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타자화되어 있으신지 그분은 완전히 홀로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냐 하면 내 열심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면 하나님이 뭘 좋아하시는가를 우리는 먼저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신인가? 하나님 뭘 좋아하시는가? 뭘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6장 8절입니다. 6장 8절. 핵심 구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이미 얘기해 줬다는 거예요. 몇 번 반복해서 얘기해 줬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보세요. 다 같이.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아니냐. 세 가지. 정의를 행하고 인자, 사람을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행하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엄청나게 많은 재물이 아니라 우리가 정의를 행한다는 것은 뭐 어떤 사회적 정의 그런 차원이라기보다는 말씀에서 얘기하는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옆에 인자를 사랑하며 같은 말이에요. 사람을 사랑하는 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사랑하는데 눈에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종교인들이 너무 많잖아요. 내 옆에 있는 내 가족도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무슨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그렇게 야단법석을 떨겠습니까? 그게 위선이고 그게 모순인 거예요. 예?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그러십니까? 옆에 있는 사람을 먼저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이걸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산업의 현장에서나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어떤 사람이든지 그 사람이 슬퍼하는 거, 아파하는 거, 고통스러워하는 거, 그 일그러진 얼굴들을 우리가 그냥 지나치면 안 돼요. 그래서 참 목회하는 게 참 힘들어요. 목회를 하다 보면 이렇게 상담을 하고 뭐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월요일만 되면, 그 주일 저녁부터 월요일만 되면 그 나누면서 그 사람이 아파했던 아니면 고민하는 그게 계속 남아가지고 일주일 내내 끙끙 앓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해결해 줄까? <laughs> 물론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기도가 되어지고, 사실 목회자만 사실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교회 가서도 그냥 자신이 한풀이하고 뭐 왜 날 사랑 안 해주지? 왜 날 돌봐주지 않지? 왜 교회가 나한테 해주는 게 뭐야? <laughs> 뭐 이런 생각들을 자꾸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교회, 우리가 교회고 가서 오늘 누가 억울한 일을 당했나? 누가 일그러진 얼굴을 가지고 고통스러워하나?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 해줄 게 뭘까? 그러면서 그 인자를 사랑하고 자신을 낮춰서 하나님과 함께 행하고 정의를 행하는 것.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제물의 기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이 이거 더 좋아하신다고요. 예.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걸 좋아하신다고요. 믿으십니까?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미가의 이름의 뜻처럼 이방신들 중에 이런 신이 어디 있어요? 그죠? 찾아보세요.
다른 종교 한번 찾아보세요. 이런 신이 어디 있는지. 특히 이 히브리 민족들이 유대교 이 시대 당시만 하더라도 다 고대 종교들 이방신들이 얼마나 저질이었습니까? 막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것만 보더라도 막 신들이 다 개판이잖아요. 이런 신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막 다른 종교들은 다 고등 종교로 발전해가는 과정들을 거쳤지만 우리 구약에서부터 하나님은 처음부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마지막 계시록까지 수천 년 전, 4,000년 전, 5,000년 전부터 지금까지도 알파 오메가 그 하나님의 성품 변한 적이 없어요. 사람을 사랑하고, 그죠? 그리고 정의를 행하는 약자들의 하나님. 그게 우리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성품, 한 번도 변하지 않았던 성품이라는 거 우리가 기억하시고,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고 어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지를 기억하시면서 그 하나님을 알게 하신 것, 믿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참 이방에 잡다한 잡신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 우리는 정말 이 유일하신 하나님, 정말 홀로 계신 하나님, 정말 참된 신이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믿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우리가 늘 자꾸 오해하고 자꾸 왜곡된 인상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가 자꾸 더 종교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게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하는, 그래서 나의 누추한 모습을 자꾸 가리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 다시 우리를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믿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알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주변의 이웃들, 가족들, 교회 사람들, 우리 회사 사람들을 내가 먼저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우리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주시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